안녕하세요, 원우주입니다. 업코머사에서 발표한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구일 기준 파워랭킹이 공개되었습니다. 우선 놀랍게도 엘씨케이의 담원기아가 이 위입니다. 그리고 일 위가 엘피엘에서 우승한 알엔지, 삼 위가 에프피엑스, 그 밑으로 에드워드 게이밍, 타비스포츠, 징동게이밍, 젠지, 수닝, 매드라이온스, 클라우드나인이 랭크하였습니다. 그런데 개인적으로 좀 이상하다고 생각되는 게 이천이십 롤드컵에 진출하지 못하고 이천이십일 시즌 엘피엘에서 우승한 팀이 일 등, 이천이십 롤드컵에서 우승하고 이천이십일 시즌 엘씨케이에서도 우승한 팀이 이 등. 근데 뭐 사람마다 판단 기준이 다른 거니까 롤드컵에서 우승한 팀이 롤드컵에 진출하지 못한 팀보다 랭크가 아래 위치할 수도 있는 거겠죠? 그런데 뭐 이상한 거 못 느끼셨나요? 디더블유케이 기아. <laughs> 아니, 팀 이름이라도 똑바로 적어주던가 뭐야 이게. 여러분은 이번에 발표된 업코머사 파워랭킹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댓글로 의견을 남겨주세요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